고객님 안녕하세요. 전일승 공인중개사 TV는 서산의 명산 팔봉산을 배경으로 하는 농가주택의 외부의 모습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주택의 후면에는 서산의 명산 팔봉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의 전면과 우측면의 모습입니다. 주택의 후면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주택의 후면과 좌측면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택의 후면에는 지목은 묘지인 전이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팔봉산을 배경으로 하는 바다가 가까운 작고 아담한 농가주택입니다. 그럼 드론 영상을 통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형적인 농촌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오늘의 농가주택의 전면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 우측면에는 창고 한 동이 있습니다. 오늘의 주택 앞에 있는 전도 별도로 구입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귀농을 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에서 오늘의 전원주택의 토지의 형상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택의 뒤편에는 지목은 묘지나 10여 년 전에 이장을 하고 밭으로 사용을 하던 토지가 있습니다.
동향을 향하고 있는 멀리까지 막힘이 없는 아름다운 조망을 보여주고 있는 서산의 명산 팔봉산을 배경으로 하는 작고 아담한 농가주택은 서산시 팔봉면 금학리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목은 대지로 628제곱미터 약 190평과 10여 년 전에 이장을 하고 전으로 사용하는 지목은 묘지인 1200제곱미터 363평을 합친 553평입니다. 주 구조는 벽돌조와 벽은 벽돌로 지붕은 함석기와로 마감 처리한 2003년 6월에 사용 승인을 받은 주택의 연면적은 87.7제곱미터 약 26.5평의 주택과 29.25제곱미터 약 9평의 창고 한 동이 있습니다. 방 2개와 화장실 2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서산시청이 11km, 팔봉면 행정복지센터가 6.7km, 팔봉산과 바다가 4.8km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으며 2차선 도로가 약 500m로 마을길과 접하고 있는 접근성도 좋은 농가주택입니다. 서산의 명산 팔봉산의 아름다운 조망을 가지고 있으며 작업실로 가능한 창고 한 동이 별도로 있는 오늘의 주택은 토지가 필요하신 고객님은 1000여 평의 토지를 추가로 구입 가능하시며 오늘의 농가주택의 매매가는 2억 3천만 원입니다. 2차선 도로와 약 500m 정도 마을로 들어오면은 영상에서 보시는 마을길과 접하고 있는 농가주택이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아름드리 소나무 숲이 우거진 야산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서산의 명산 팔봉산의 정상이 손에 잡힐 듯이 보이고 있는 농가주택입니다. 자, 마을길과 접하고 있으며 좌측면에는 원래는 지목이 묘지였습니다. 그러나 파묘를 한 지 10여 년이 지난 현재는 전으로 사용을 하시다가 지금 주택에서 거주를 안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잡초로 묵어 있습니다. 자, 마을길과 접하고 있는 쪽이 좌측면이 되겠습니다. 주택의 전면의 모습이고요. 현관 앞에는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채양을 하고 투명 유리창으로 마감 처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건축물 대장상 약 9평 정도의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 열쇠가 없어서 지금 내부를 보여드리지 못하고 있는데요. 창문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창고의 크기는 한 6평이나 7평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열쇠가 없기 때문에 보여드리지 못하고요. 이제 우측면에는 이렇게 수도가가 있는데 수도가 위에도 체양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와, 보리수나무가 아주 흐드러지게 이렇게 많이 열렸네요. 자, 주택의 좌측면입니다. 밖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보일러실이 있고요. 기름 보일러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자, 집과 이 전 사이에는 비포장 도로가 이렇게 있습니다. 주택의 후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묘지였다가 파묘를 한 지금 현재는 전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 이 토지가 주택의 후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동향을 향하고 있으면서 멀리까지 막힘이 없는 아름다운 조망을 보여주고 있는 오늘의 전원주택의 현관의 모습입니다. 자, 현관문이 있고요. 현관에는 넓고 큰 신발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요. 주방은 취사를 인덕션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납장도 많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이 있고요. 자, 안방이 있습니다. 안방의 크기는 한 5평에서 6평 정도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이 있고요. 화장실이 있습니다. 오늘의 농가주택은 방 2개와 지금 보여드리는 거실 화장실 비롯해서 화장실 2개가 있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 2개와 화장실 1개가 있는 농가주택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뭐 특별히 손댈 곳은 없을 것 같습니다. 도배도 깨끗하고요. 뭐 장판도 손댈 곳은 없습니다. 집 곳곳에 돌아봐도 손댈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좌측에는 약 9평 정도의 창고까지 있고요. 멀리까지 이렇게 막힘이 없는 동향을 향하고 있는 농가주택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